파라에스트라 판교 구원 선수, 최정규 종합격투기 김태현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다시 또 가드 잘 제대로 잡아. 제대로 잡아. 제대로 잡아. 천천히 가, 성영아. 천천히 가. 가드에서 여유 가져야 돼. 여유 가져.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돼. 라펠 세팅도 천천히 해도 되고, 다 천천히 해도 돼. 시간이 많아. 천천히 빼도 돼. 그렇지. 계속 천천히. 다리에 힘도 너무 주지 말고. 계속 뭔가를 만들어. 계속 계속 세팅해야 돼. 천천히 세팅해야 돼. 계속 가드 상태잖아. 천천히 세팅해도 돼. 라펠 세팅해도 되고 천천히 세팅해도 돼.
파라에스트라 태우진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계속 뭔가 움직여야 돼.
파라에스트라 태우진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천천히 세팅해야 돼. 석영아, 세팅을 하자.
어덜트 남성 퍼플 벨트 -64.4kg 박건호 선수 지금 C매트로 와주세요. 박건호 선수 지금 C매트로 와주세요.
다리를 잘 잡아놔, 석영아.
프랭클 기흥 최태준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도복을 계속 잡아놔야 돼.
존프랭클 기흥 최태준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흔들었다. 일어나야 돼. 한번 띄우고 일어나야 돼. 그치, 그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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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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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자세 잘 잡고 상대방 다리 건너갈 준비해줘야 돼.
무릎 빼, 세팅부터 해.
석영아, 상대방 close 못 잡게 해줘.
나이스, 그거 봐.
오른쪽 골반을 계속 붙여놔야 돼. 오른쪽 골반 붙여놓고 무릎 넘어가줘.
왼쪽 다리 빼야 된다.
무릎 넘어가줘. 무릎 넘어가서 하프 쪽으로 들어가야 돼.
잡았어.
무릎 넘어가야 돼.
잡았어.
왼쪽 손으로 상대방 발목을 잡아도 괜찮아. 다리 못 잠그게, 못 잠그게 해야 돼.
하이로 올라가서 마운트랑 같이 붙어봐.
석영아, 고개 돼. 고개 들어야 돼, 석영아. 석영아, 고개를 받고 있으면 안 돼. 받고 있으면 안 돼. 계속 들어야 돼. 고개를 들어야 돼, 석영아. 고개를 들어야 돼. 천천히 들어야 돼. 천천히 들어야 돼. 천천히 들어야 돼. 석영아, 자세를 잡아야 돼. 허리를 세워야 돼, 허리를. 그래, 천천히. 팔 조심하고 팔꿈치 잘 잡아놓고 팔로다가 너 베이스를 세워야 돼. 허리를 잘 세워놔야 돼.
그렇지.
안 돼. 그렇지.
바람 또 올랐다.
오른손으로 다리 잡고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 오른쪽으로 세게 돌아야 돼. 오른쪽으로 세게 돌아. 오른쪽. 그렇지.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멈춰 있으면 안 돼, 석영아.
괜찮아, 뜯어.
다리 뒤로 빵, 뒤로 빵, 뒤로 빵, 뒤로 빵 하면서.
그렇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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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넘어가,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멈추지 마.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유지, 유지, 유지. 머리 잡아. 오른팔로 머리 잡아. 오른팔로 머리 잡아. 더 깊게 들어가. 더 깊게 들어가. 유지해, 유지해, 유지해. 이제 어차피 안전 라인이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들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정강이 잘 눌러놔야 돼. 왼쪽 정강이를 잘 눌러놔야 돼. 정강이 잘 눌러놔야 돼. 그렇지.
돌려야 돼. 빼. 팔 빼야 돼.
준비한다, 준비한다. 오케이, 오케이. 더 가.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